에라 모르겠다. 일단 라인 붙어.
오케이, 오케이. 공 받았고. 그렇지, 라이프시 좋고. 꼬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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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coughs> 반사적으로 누를 수밖에 없다고? 너무한 거 아니야?
쟤네 조합 너무 좋은데?
캐릭 크면 된다 아니야?
모르겠다.
요새 저 쉴드 계열 서폿이 너무 좋아진 것 같아. 부패기가 확실히 너무 좋아. 아, 마무리 안 되네? 아, 리락인가 봐. 와, 쩐다. <laughs>
아, 그거 뭐야?
아, 근데 그 뭐야, 쉴드 때문에 그거 생겼잖아. 화학공학 부패기 이제 쉴드에 치감 붙잖아. 그게 너무 좋아.
부패기가, 아,
쉴드 주면 그 사람한테도 치감이 생겨서 치감템 하나를 아낄 수 있어.
아니, 그럴 거면은 피업템을 너프를 해야지.
<clears throat> 그것도 맞아. 근데 너프 시켰잖아.
뭐 해야 돼?
아, 이거 미리야! 누구 전멸이냐?
나 아니.
아이씨. 난 송곳니는 별로 안 좋아해서.
버물려님 어서오세요.
<clears throat> 송곳니 가느니 딴 템을 가겠어.
송곳니가 뭐였지?
그 쉴드에 추가된 주는 거.
아, 에이피 그거?
에이디야, 에이디. 에이피는 그런 거 없어.
아, 아, 쉴드 깨는 거?
응, 쉴드에 추가 데미지.
아우, 맛있다.
맛있다고? 아쉽다고?
맛있다고. 아, 자꾸 왜 이렇게 쳐맞아. 레오나한테 실명 걸면 Q 안 맞지?
어, 안 맞아.
아, 실명을 좀 뺐어야 되네. 아깝긴 한데.
아, 만화 없어. 나이스 무적.
오, 무적 샀어.
쉴드까지? 오, 잔나까지! 나이스! 힐팩까지! <laughs> 아다리 뭐야?
왜, 왜 우리가 더 빨랐냐?
야, 이씨, 없어, 이씨. 랜턴 없어.
아, 너무 킬을 내가 주워 먹는데?
아니야, 티모 먹으면 좋아. 케일은 먹기 힘들지. 어, 조명까지 빠딱빠딱 잘하는구만. 어이, 정화. 다 어디 갔지? 사라져버렸네.
찾아버렸?
아, payback 삼 초. 아!
아,
이 한번 긁고 가고 싶었는데. 죽냐? 까비. 이나 몰려야겠네.
리안들이 가야겠지.
그치.
피그 꼬물이님 어서오세요.
아, 꼬물이 hi. 어서와.
피그 꼬물이님 추천 감사합니다.
추천 고맙고. 꼬물아, 나 오늘 라피아스 잡았어.
아, 미친. 돈 어디다 쓰냐나. 레이드에서 라티아스 잡았어. 당연히 버스지. 사람이 많길래 탔지. 나이스.
어우, 달다.
야, 그거 팔십만 개 필요하다니까? 그렇지.
달어, 달어.
그러니까 오픈하자마자가 제일 잘 모이더라.
뭔 게임이야?
포켓몬고. <clears throat>
아, 플러스.
라프라스 말고. 싫어요? 아, 근데 그 레이드 이용권 어차피 그거 안 잡, 뭐야, 내가 그냥 끝나기 전에 나가면 다시 돌아오잖아.
좀.
나이스. 잘 자라, 우리 아가. 아홉 개! <clears throat> 아, 내 거다. 오가 안 맞았다. 어우, 빠르기도 해. 야, 티모랑 박스랑 거슬리기는 한다. 근데 문제, 문제는 라인이 밀리면은 개똥이란 거지. 펑.
얘네도 라인 클리어가 빠른 건 아니라서.
아, 레온 안 밀렸니? <clears throat> 어, 맞아. 친밀도 낮으면은 팔십만 개. 제일 낮으면 백만 개. 한 번이라도 잡은 적 있으면 확 줄고, 잡은 적 없으면은 늘어나고. 아, 이거 먹어야 되냐?
오, 나이스. 안나 나이스.
일단 가골 가자. 아따, 티모 잘 컸네.
너무 많이 먹었어, 지금.
<clears throat> 티모로 시간 끌고 케일 레벨업하고 그러면 되겠다. 티모 잘 컸으니까. 버섯이라 시간 끌긴 괜찮을 것 같은데. 제공 누구야?
안나?
샤코.
아, 제국샷. 나쁘지 않을 듯.
이랑 박스에 다 터지긴 하겠네. 전설급은 다 그래. 오. 그리고 내가 도감에 없는 거는 특별한 교환, 이루치도 특별한 교환, 전설도 특별한 교환. 전멸.
아,
아우, 씨. 징글징글하다, 이씨.
이지로 슬슬 밀리는다.
잔나 뭔가 빨리 필요한데? 잔나 궁 없냐? 잔나궁 쓰면서 계속 버텨야 될 것 같은데. 그렇지. 잔나궁 돌고.
아우, 이게 터지네. 정화 없냐?
그럼
나쁘지 않고. 나이스. 이렇게 케일이 크면 된다. 케일도 템 잘 가고 있네.
그냥 바로 공을 올릴까?
음, 그게 좋을 것 같아. 아니야, 아니야. 그, 그거부터 올리는 게 낫지 않아? 가면?
가면? 응.
음. 와, 쉣! 그 도트댐 주는 거 하나 더 있잖아. 삼천 원짜리.
아, 봉.
어, 악마.
음, 사버렸다. 오, 뭐야, 나이스. 아,
아, 일어나, 씨! 조졌다. 라인 지워라. 버서사, 힘내! 야, 친밀도 삼십 일 해야 돼, 삼십 일. 친구 관계 삼십 일 유지해야 돼. 그래야 팔만 개더라.
와들구삼칠일팔 님 어서오세요.
십육까지는 고통이구만.
어쩔 수 없지. 십삼. 그나마 많이 오긴 했는데. 조금만 더 힘내면 될 텐데. 오케이. 일 렙 남았다. 아, 일 렙 아니고 잘못 봤다. 이 렙?
아, 아쉽네. 아, 아깝다. 아우, 진짜. 아우, 정말. 야, 레오나를 못 잡네. 아, 극혐인데, 이거.
마이스위저드님 어서오세요.
너무 빡셔. 십육 못 찍고 끝나냐, 또? 뭐야, 뭐야, 뭐야! 샤코 왜 공 못 썼어? 아, 샤코가 아니라 티모였어?
아, 나야, 나.
맞잡네. 케일 일 렙 남았는데 너무 밀렸잖아. 와, 저것도 못 잡는다고? 내가 자...
아, 세라핀 개아프네.
아우, 씨.
이를 날리고 괜찮지.
와, 와, 와.
아, 아. 좋아, 케일 힘내.
좀 다 꺼져라, 이 개새끼들아! 아, 오지마, 이 개새끼야! 안 죽어! 승전보 보소. 아, 너무하네.
야, 이 청년아. 일로와.
<laughs> 뭐야, 왜 뒤로 있어? 강해진 케이를 보여줘! 아, K 인피 갔어? 아니! 아, 잔나 템 있구나, 부팩이. 왜 치가 안 갔나 했네.
도망가.
꺼져! 잡아, K! 그렇지! 야, 야, K 뒤지지 마! 꺼져!
달려.
일로 와!
나이스. 이거 있어?
하야. 깨버려! 그렇지! 잘한다! 얘는 아니야, 얘는 아니야! 막지 마!
아, 그럼 뭐가지?
그걸 맞으면 어떡하니?
아, 미안해! 내가 미안해! 야, 미친놈들인가 봐!
오,
잘한다! 좋아! 일단 이팩 먹고. 야, 눈 맞춰! 오, 나이스, 나이스. 아, 전멸. 저 탱커를 밀고 들어오는 게 너무 빡세. 케이 이거 돈 많이 벌었을 텐데. 가라! 보여줘, 야, 이 새끼!
꼬부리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
오케이, 꼬부리 자리 확인. 야!
아, 씨발, 아깝다. 아이,
아, 꼬물이 팬가 고맙다. 아이, 너무 감사하고. 야, 이 개새! 너 오는 거 아직 없는.
색깔이 없구만.
오케이, 벤시는 뺐고. 어디 라일라이가 나왔는데? 릴리아 라일라이네? 버섯 계속 깔아, 버섯 계속 깔아. 버섯 씹으면 안 돼. <laughs>
아, 맞았다. 이긴데요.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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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어, 잘했어, 잘했어. 케이디 좀 안 돼. 일로와, 내 사람 빨리 잡아. 뭐라도, 씨야. <laughs> 뭐라도 잡아라. 안 돼. 아, 안 돼. 아. 어. 나이스 티모. 아이, 티모야, 괜찮아?
이거 못
그거 맞아? 그거 맞냐고?
아, 어떻게 해야 되지? 에라 모르겠다. 일단 라인 붙어.
오케이, 오케이. 공 받았고. 그렇지, 라인 푸시 좋고. 꼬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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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이걸?
끝낼 수 있나?
끝낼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어, 이거 돼, 돼, 돼! 충분해, 충분해, 충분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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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충분해! 충분해! <laughs> 나이스! 와,
아우, 빡셌다.
와, 이걸이기네? 와, 미쳤다. 쟤네가 원코 줘서 이긴 거냐?